크로와, 오랜만이군. 일행이 당신 이야기를 듣고 싶어해서.
안녕하세요. 아주머니가 옛날에 하얀 마녀와 만났었다고 들었어요.
음, 그런데 옛날이라는 건 좀 그러네. 나한테는 겨우 이십 년 전 이야기인데. 하긴 너희들 정도의 나이라면 옛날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무리는 아니지.
네, 우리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을 때니까요.
저희는 순례 여행 중인데요. 옛날에 순례를 다녔다는 마녀에게 흥미가 있어요. 하얀 마녀 게르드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시지 않겠어요?
그렇구나. 내가 만났을 때 나이는 십팔 세 정도라고 생각해. 마녀라고 하지만 나에게는 평범한 여자아이로 보였어. 보라색이 조금 섞인 아름다운 은발을 하고 있었지. 조용하고 착한 아이였어. 단지 마녀라서 그런지 보통 사람은 모르는 일도 많이 알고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고민한 적도 있었을 거야.
보통 사람은 모르는 일?
앞으로 일어날 일이라든가를 알고 있었던 것 같아.
굉장하네요. 미래를 알 수 있다면 정말 편했을 텐데.
쥬리오는 단순하다니까. 하얀 마녀가 쥬리오처럼 단순했다면 고민 따위는 하지 않았을 거야. 미래를 안다는 건 알고 싶지 않은 일도 알아버린다는 거잖아.
알고 싶지 않은 일?
그야, 모르는 게 더 좋은 일이지.
그게 무슨 말이야?
정말 둔하다니까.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지만, 예를 들면 내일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것을 알고 있어도 피할 수 없다면 싫지 않아?
피할 수 없는 거야? 미리 알았다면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되는 건가?
글쎄, 너희가 말한 것처럼 바꿀 수 있는 일도 변하지 않는 일도 있었을 거야. 어쩔 수 없는 미래에 고민할 일도 있는 것 같고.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는가? 다른 사람에게 알려야 할까 말아야 할까 많은 고민을 했었겠지.
어쩔 수 없는 일로 침울해하는 건 이해하지만 피할 수 있다면 가르쳐주는 게 좋지 않을까?
네가 말한 것도 방법이지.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아. 만약에 너라면 일어날지 아닐지 모르는 일을 믿을 거니? 사람이라면 좋은 이야기라면 기쁘게 듣지만 나쁜 이야기라면 재수없다고 생각하는 게 당연해. 마녀라고 해도 열여덟 살이야. 자기의 한마디로 사람들이 절망하고 불안해하고 견딜 수 없던 때도 있었을 거야.
미래라는 건 모르는 게 좋구나.
하얀 마녀 게르드는 여기서도 무슨 말을 남겼나요?
남기고 갔지. 그리고 그대로 됐어. 다이스는 풍요롭게 되지만 다트는 이름조차 잊혀져 버린다고 했지. 빈부의 차이가 동늪을 만들 거라고 했어. 게르드는 그렇게 말했어. 마음은 자연의 대지나 목초에 영향을 준다고. 그리고 동늪이 생겼지. 이십 년 전에는 동늪 따위는 없었어. 동늪은 다트 사람들의 침울한 마음이 만들어낸 거야.
하...
어, 그래. 하하하. 아,
아,
에?
콩 가져왔어요?
음, 촌장에게 넘겨주었어.
좋아. 이번에 로레 할아버지가 오면 보여주려고 다 같이 춤을 연습했어요. 볼래요?
오호, 그거 재밌겠군. 보여주겠나?
응! 됐다!
브라보! 왕궁 무희단보다 멋진 춤이구만. 하트에 천재들이 있었구나.
다음에 로레 할아버지가 오면 더 잘 출 테니까 기대해요.
춤은 일품인데 그 할아버지라는 소리는 그만해. 전혀 듣지 않고 있군.
아! 응?
아,
어!
아, 응? 하하.
어!
허.
<laughs> 음.
트로바, 키타라를 들려주러 온 거야?
물론이지. 그러기 위해서 온 거니까.
아, 신난다.
안씨, 조심해. 넘어지겠다.
하지만 기쁜걸. 맞아, 모두에게 알려야지.
서둘러야겠네.
잘 와주었네. 당신이 오는 걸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었어.
감사합니다. 제 연주를 기다리고 있었다니 연주자로서 정말 기쁩니다.
트로바, 모두에게 알려주고 왔어.
고맙다, 안씨. 착한 아이구나.
<laughs>
전부 모였구나. 트로바 씨가 지금까지처럼 마을에 방문해 주셨어.
왠지 평상시랑 다른데? 촌장님이 연설을 하다니.
나는 중대한 결심을 했어. 모두 들어주시오. 지금까지 우리는 다이스에 비교당해서 투덜거릴 뿐이었어. 그래서는 언제까지나 이 상태일 뿐이오. 오늘은 키타라 연주가 트로바 씨가 마을에 와주셨어. 우리가 다시 일어날 좋은 계기가 되겠지. 트로바 씨의 즐거운 연주를 듣고 다시 태어나 보지 않겠나. 나도 잠꾸러기 촌장이라는 오명을 벗고 노력할 작정이요.
알겠어요, 촌장님. 나도 다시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
알겠습니다. 모두 다시 이 마을을 활기가 넘치는 마을로 만듭시다.
맞아. 우리는 불평만 했어. 우리 잘못이야. 다트를 빈민가로 만든 건 우리 자신이었어.
맞아요. 트로바 씨의 연주를 듣고 마을을 재건하는 거예요.
고맙다, 모두. 정말로 고마워. 그럼 트로바 씨에게 키타라 연주를 부탁하지. 트로바 씨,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기념일에 연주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반드시 기운낼 거라고 믿고 몇 번이나 다트에 방문했습니다. 그럼 첫 번째 곡을 들어주세요. 제목은 자 봐라 나의 기운찬 모습입니다.
좋아. 이 곡이 끝나면 마음을 고쳐먹고 일할 거야.
줄이 끊어져 버렸어.
안 되는 거였어. 역시 이 마을은 우리는 빈곤에서 도망갈 수 없어.
이게 운명이야. 이 마을의 활기 따위는 있어서 안 됐던 거야.
모두 기다려요. 줄 정도는 금방 고칠 수 있으니까.
음. 아.
오!
음?
뭐?
아하.
멋진 연주였어. 자, 마을 사람들, 이걸로 오늘부터 힘내는 거요.
응, 이제 다트를 빈민가라고 부르게 두지 않을 거야.
토르바, 최고였어.
다행이야. 정말로 다행이야.
감사드립니다. 이걸로 다트는 다시 태어날 겁니다.
아니요. 나는 단지 여러분의 마음을 연주한 것뿐입니다.
내년에도 와주시겠지요?
물론입니다. 싫다고 말해도 억지로라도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트로바, 벌써 가는 거야?
음, 여행을 다니며 연주하는 게 내 일이니까. 안시, 곧 다시 만날 수 있어. 다시 태어난 다트 마을에서.
응.
로디 씨, 당신의 말 덕분에 약해진 마음을 다시 잡을 수 있었습니다.
너도 멋진 연주였어.
너희들도 이런 날 위해 줄을 가져다줘서 정말로 고마워.
굉장히 즐거운 연주였어.
응, 멋있었어요.
너희들의 여행이 잘 되길 기원할게. 여러분, 건강하세요.
자, 여러분, 이제 각자 할 수 있는 일을 시작합시다.
맡겨두세요, 촌장님.
자네들 덕분이야. 이번에야말로 이 마을도 다시 일어서겠지.
다이스에 지지 말아요.
엄, 다이스 따위에게 질까 보냐? 그렇고 말고 다이스보다 멋진 마을이 돼주지.
기대되네요.
신세 많이 졌네. 여행 중에 조심하게나.
오. <laughs>
응?
음, 그래. <laughs> 너희들에게는 신세졌어.
아니에요. 루레 할아버지에게 상냥한 마음을 배웠어요.
루레 할아버지는 굉장한 사람이야.
뭘 부끄럽게. 나는 잔소리꾼 녀석이 있는 튜엘로 돌아가지. 너희는 어떻게 할 거냐?
빨리 볼트로 가지 않으면 가르가가 앞질러 버리겠어.
그렇지. 서두르지 않으면.
그럼 여기서 이별이구만. 나는 슬슬 돌아갈까?
토마스, 조심해서 가라.
<laughs> 라몬! 나는 보기보다 늙지 않았어?
응? 토마스?
라몬?
설마.